대체적으로 어떻게 하냐면은 강의를 했지. 제재를 전부 다 보통 밤에 몰아가지고 먼저 쓰고 혹은 요약을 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 생각을 한다. 안녕하세요. 강의를 쭉 따라오신 분도 계시고 리트 강의만 들으시는 분도 계신데 리트 강의부터 들으시는 분들도 가능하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그런 분들은 일단 총론 한번 읽어보시고 총 그 기본 원칙에 대해서 그 기본 원칙을 그 강론에서 제시문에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그걸 통해서 보충을 하시는 방법, 그런 방식으로 하시면 어렵지 않을 겁니다. 일단 리트가 왜 우리가 수능 대비생들, 수능 수험생들이 공부를 해야 되느냐, 그게 중요하잖아요. 음, 예를 들어서 일단 지금 이제 유월 강의 찍는 시점 현재 나온 이십이 학년도 수능이랑 이십삼 학년도 육모를 봤을 때 제시문이 이전과는 굉장히 달라졌다. 일단 제시문 자체가 압축적인 느낌이 난다. 그 이전과는 매우 다른 느낌이에요. 이 압축적인 느낌은 사실은 이제 선생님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뭐냐면은 원문인 학술문 자체에 가깝다. 원래 일반적으로 논문을 쓸 때 아니면 교수님들이 교과서를 쓸 때 대략 이런 방식으로 쓴단 말이에요. 압축적으로. 근데 이전에는 어땠냐면은 압축적이지 않고 사실은 이 학술문을 출제자가 재해석해주는 것에 가까웠다. 그래서 사실은 해설서에서 약간 쉽게. 근데 이렇게 압축된 것에 압축되어서 나온 제시문의 스타일에 가장 가까운 게 리트다. 그래서 리트 공부를 하는 게 상당히 도움이 될 것이고 유의미하겠다. 난이도 측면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고난도죠. 약간 차이점이 있어요. 리트는 제시문 자체는 압축적이라서 상당히 유사한데 선지에서는 미묘하게 이질적인 부분이 존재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트에서 또 배울 게 있어요. 이건 이제 선생님이 그 가이드라인을 줄 거예요. 여기 조금 이상하다. 근데 일단 리트는 그 단점이자 장점이 뭐냐면은 얘는 절대로 일 대일 대응 방식으로 쉽게 풀리지가 않아. 그래서 무조건 선지 사이의 비교 형량, 어떤 것이 더 무거운지 어떤 것이 더 답인지를 비교 형량하는 감각을 키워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리트를 풀기가 힘들어. 그런데 하필이면 수능 선지 또한 선지 사이의 비교 형량 그리고 그에 대한 감각을 단련을 해서 푸는 방법이 가장 효율적이고 가장 정답률이 높고 심지어 가장 빠르기까지 하다. 그래서 리트가 문제로서 단련을 하는 연습용 문제로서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도 이제 강론에서 깊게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구성은 그래요. 구성은 일단 수능 완성 편제를 따릅니다. 수능 완성 제재는 강의는 하지 않고 과제로 두고 여기에 연계되는 리트 기출을 강의로 합니다. 그리고 더해서 과제로 대체적으로 리트 기출을 줍니다. 수능형 문제도 주는데. 그러니까 하나의 그 테마에 세 개의 제시문이 딸리는 건데 실제 강의는 요거를 통해서 하고 나머지는 과제를 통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강의 시간 내에 푸는 시간을 줄 거고 그리고 바로 해설을 들어갈 겁니다. 그럼 이제 공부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일단 이제 여러분이 어느 정도 코어도 익히고 수특도 공부를 했다, 기출도 공부를 했다, 이런 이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전처럼 너무 이제 빡세게는 안 할 거고 대체적으로 어떻게 하냐면은 강의를 했지. 그 내용이 있지. 강의 제재. 그 다음에 과제에 딸린 게 수능 완성 과제도 있고 리트 기출도 있어. 그러니까 총 세 개의 제재를 그날 하고서 그날 다 못하더라도 상관없어. 일단 하루에 한, 한 그 강을 마무리했다는 거예요. 과제까지. 요 과제도 풀고 해설 확인까지 해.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세 개의 제, 제재를 전부 다 보통 밤에 몰아가지고 한 문장 단위로 요약을 할 거야. 이게 분석이지. 선생님 그 뭐냐 유튜브 영상에 선수후생이라는 게 있었잖아. 먼저 쓰고 혹은 요약을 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 생각을 한다.
쓰는 것도 매우 중요한데 그러면서 당연히 생각을 해야 돼. 어떤 느낌이냐면은 한 문장을 그대로 베껴 쓰는 게 아니라 한 문장을 머리에 딱 집어넣어. 살짝. 그리고 그게 무슨 뜻인가 하고 자기만의 언어로 요약을 하는 거야. 조금 바꿔서 요약만 하기만 하더라도 공부가 된다. 근데 그러다 보면 이제 문제점이 의문 나는 구절이 있어. 의문 나는 구절은 항상 체크를 해서 나중에 또 볼 거야. 이때 간단히 검색을 해서 무슨 뜻인지 알아보는 것도 괜찮아. 그렇게 해결하면 돼. 그럼 물음표가 없어지겠지. 그 다음에 이렇게 모르는 것들은 일 주 후에, 그러니까 대략 일 주 정도 시간을 간격을 두고 다시 쓰면서 공부를 해볼 거야. 그 부분만. 그리고 이해되는지 확인해. 이해가 되지 않으면은 깊은 검색을 하거나 누구한테 물어봐. 큐 앤 에이 게시판을 쓰거나. 이게 일단의 분석 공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수능 완성 제재도 어 이제 사실은 중요한데, 수능 완성 제재 예전에는 이제 선생님이 아주 빡세게 하라고 했는데 이제 어느 정도 코어가 형성됐다고 생각을 했을 때 수능 완성 제재는 이렇게 한번 분석까지 해서 문제 풀고 그럼 이 회독이 됐다고 치고 그 다음에 더하기 삼 회독을 그냥 제시문만 밑줄 치고 표시를 하면서 삼 회독을 더 공부한다. 근데 이거 삼 회독 할 때도 대략 일주일 정도 시간을 두고 간격을 두고 하는 게 좋다고 했어. 며칠 이상은 간격을 두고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첫째 날 그리고 밤에 이 회독까지 됐지. 이거 그 다음날 해도 돼요. 너무 길게 나가지만 않고 분석은 최소한 한 이, 삼 일 안에는 분석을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나서 다음 주 삼, 그 다음 주 사, 그 다음 주 오. 요거는 이제 수능 완성만. 나머지 리트까지 할 필요는 없고. 그리고 모르는 것은 리트 제재까지 다 합쳐서 일 주 후에 쓰면서 한번 공부를 해보고 의문이 해소되는지를 확인하고 큐 앤 에이로 공부를 해라. 뭔지 알겠죠? 여기는 수능 완성만 하는 겁니다. 삼 회독은. 총 오 회독이 되는 거예요. 얘네들은. 한 번, 두 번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도 선생님 밑줄 표시라고 했지만 자기가 삼 등급 하위권 이하라서 나는 독해력이 허접하다 하면 하나씩 요약을 해야 돼. 이게 너무나 중요한 과정인데 여러분이 빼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이제 되는 사람들만 밑줄 표시 눈으로 읽거나 이렇게 하는 거야. 안 되겠다, 나 독해력 약하다. 하나씩 써보면서 머릿속에서 하나씩 이해를 해야 됩니다. 느리더라도. 이게 이제 우리 강의 자체 내용입니다. 근데 이거와 더불어서 사실은 국어는 항상 매일 연습을 해야 돼. 마치 운전 연습을 매일, 그리고 걷기 뛰기 연습을 매일 하는 것도 똑같아요. 일단 대체적으로 선생님이 한 번에 한 제시문 단위로 시간 체크를 해가면서, 시간 체크는 제시문 체크도 있고 문제 체크도 있어. 문제에 몇 분 걸렸는지 제시문에 몇 분 걸렸는지. 한 제시문 풀고 바로 해설 확인은 확인하는 식으로 계속하라고 했어. 보통 이제 독서만 하거나 문학만 하거나 이렇게 해도 되는데 독서 한 번 하고 문학 한 번 하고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근데 제시문 단위로 하다가 어떻게 하냐면은 그 한 제시문을 시간도 괜찮고 정답률도 괜찮고 그리고 내가 독해 원칙에 괜찮게 제대로 푼 것 같다 할 때까지 계속 다른 제시문으로 반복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한 번에 끝날 수도 있고 다섯 번 만에 끝날 수도 있고 열 번 만에 끝날 수도 있어. 그날은 독서만 할 수도 있고 문학만 할 수도 있고 독서 문학 다 할 수도 있어. 근데 내가 일 등급 이상이다 혹은 이 등급 상위권 이상이다 할 때는 아예 일 회분을 통으로 공부를 해서 선생님이 권장사항은 더 많이 한다면 이 회분 정도까지 하루에 매일 한 겁니다. 매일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해요. 아무리 한 제시문이더라도 여러 번 하면은 보통 한 다섯 번에서 일곱 번 안에 끝날 가능성이 있거든. 어떤 사람 한 번만에 끝나고 어떤 사람 열 번 만에 끝나고 이렇게 자기만의 기준으로 합니다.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리트 강의한 거 있잖아. 얘를 연습하기 전에 그걸 훑어봐. 그걸 진짜로 문제를 풀지 말고 이미 풀었던 문제를 다시 푸는 건 연습으로서 의미가 없고 더 나쁘거든. 훑어보면서 아 그때 내가 이렇게 했었는데 그게 잘못됐고 아, 선생님이 이런, 이런 느낌이 하라고 그랬지. 그리고 기본 총칙도 한번 총론도 한번 계속 훑어보면서 느낌을 확 살린 다음에 그다음 연습을 계속하는 거야. 내가 뭐 잘못했는지 계속 해설 확인하면서. 그런 식으로 하시면 일단 공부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주 진행을 하는 상담 시간에 질문 답을 자유롭게 할 수 있거든요. 매주 월요일 열 시 반에 그때 오셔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